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 조용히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누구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자식이 걱정되어 밤잠을 설치고 무슨 말을 듣고 상처받지는 않았는지, 힘든 일은 없는지, 마음은 자식을 따라 바람처럼 떠다니고 정작 내 마음은 들여다보지 못한 채 살아온 중년의 시간들. 오늘 이 영상은 그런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이제는 당신이 당신 자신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자식 걱정에서 벗어나 중도의 길을 걷게 해주는 부처님의 따뜻한 말씀과 함께 그 여정을 시작합니다. 애써온 당신에게 부처님이 전하는 첫 번째 말. 자식을 키운다는 것은 단순히 밥을 먹이고 옷을 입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아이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앞을 막아주고 옆을 지켜주고 멀리서 늘 지켜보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는 아이의 그림자가 되어 살아왔습니다. 내가 아파도 아이는 건강하길 바라고, 내가 외로워도 아이는 좋은 사람을 만나길 바라고, 때론 바닥까지 무너져도 괜찮아, 엄마니까, 아빠니까 하며 버텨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한 사랑은 계산하지 않는다. 그것은 물이 흐르듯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동안 얼마나 참고 견디셨나요? 누구는 당신의 수고를 당연하게 여기고 누구는 아무렇지 않게 말하지만 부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 말 못한 걱정들, 밤잠을 설친 수많은 날들, 입술 깨물며 참아낸 인내와 헌신을 부처님께서는 그러한 사랑을 자비의 실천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묻습니다. 그토록 애쓴 당신, 지금은 괜찮으신가요? 당신은 언제쯤 당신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삶이 전부 자식 중심으로 흘러가는 동안 어느덧 나는 내 안의 고요를 잃고 말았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바르게 한 뒤에 남을 바르게 해야 한다. 자신을 다스리지 못한 이는 남을 다스릴 수 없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당신이 이기적이 되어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소중히 여기라는 지극히 지혜로운 자비의 말씀이자 중도를 걷는 첫걸음입니다. 마음의 방향을 돌릴 시간. 부처님이 건네신 조용한 허락. 마음은 자식을 향해 달려갑니다. 잘 지내는지, 슬프지는 않은지, 혹시 사람에게 상처받고 있지는 않은지. 그 아이가 웃을 때 내 삶은 조금 덜 고단해지고, 그 아이가 울 때 내 마음은 무너지고 마는 그런 삶. 그렇게 당신은 자식의 슬픔을 등짐처럼 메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이제는 방향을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인생은 여전히 당신에게 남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아 살아가라. 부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외부에만 의지하지 말고 내 안의 등불을 밝혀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등불 너무 오래 자식에게만 비추지 않으셨나요? 당신의 삶을 비추는 등불도 이제 다시 밝혀야 할 때입니다. 중년의 지금 새롭게 내 삶을 가꿔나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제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출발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 걱정만으로 바뀌는 인생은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향한 작은 결심 하나는 분명 당신의 남은 생을 따뜻하게 바꿔줄 것입니다. 이제 나를 살아도 괜찮다는 부처님의 허락. 많은 부모들은 말합니다. 이제 나를 좀 살고 싶은데 아직은 아이가 자리를 못 잡아서 이 아이 결혼만 하면 나도 내 인생을 좀 살아보려고요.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 나중은 점점 더 멀어지고 나라는 사람은 더 깊은 그림자 속에 숨어버리고 맙니다. 자신을 해치는 삶을 살면서 남을 돕는 것은 옳지 않다. 먼저 자신을 이롭게 하라. 그 길이 남도 이롭게 한다. 이제는 나도 살아도 됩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해서 자식을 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평안해야 자식도 더 자유롭고 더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취미 하나, 좋아했던 노래 한 곡, 조용히 떠나는 산책길 하나. 그 작은 여유들이 쌓일 때 삶은 다시 나의 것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이는 남도 해치지 않는다. 이제는 그 사랑을 내 안으로 돌릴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부처님께서도 권하신 지혜로운 자비입니다. 중년의 삶에도 꽃은 핀다. 중년이 되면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이젠 뭐 새롭게 시작하기엔 늦었지. 내 삶은 이미 기울었고 남은 건 정리뿐이야. 하지만 부처님은 그런 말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라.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삶은 여전히 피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닌 진짜 나를 위한 인생이 지금 이 순간 시작될 수 있습니다. 꽃은 봄에만 피지 않습니다. 중년의 마음에도 늦은 계절에 꽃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어두운 마음을 밝히는 등불과 같고 자비는 메마른 땅에 피어나는 꽃과 같다. 지금까지 자식이라는 큰 나무를 키우느라 내 마음의 꽃밭은 돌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물을 주고 햇살을 비추면 그 안에 씨앗은 반드시 다시 피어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삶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여기 바로 당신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식 걱정 대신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식을 걱정하지 않는 부모는 없습니다. 아무리 나이를 먹고 사회적으로 자리를 잡았다 해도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그 아이가 작은 아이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흘러간다. 인연이 머무는 곳은 집착이 아니라 기도여야 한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 이제는 걱정에서 기도로 바꿔보세요. 걱정은 나를 지치게 하지만 기도는 내 마음을 밝힙니다. 이 아이가 좋은 인연을 만나기를, 이 아이가 고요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부처님 부디 이 아이를 도와주소서. 그 진심 어린 기도는 당신의 마음을 더 맑게 하고 자식에게도 따뜻한 응원이 되어 보이지 않는 인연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복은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자식을 위한 복도 결국은 내 마음이 고요할 때 시작됩니다. 당신은 자식을 위해 정말 많은 것을 내려놓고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그 손에 당신 자신의 삶도 다시 쥐어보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진다. 지금 이 순간 당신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삶에 복이 머무르길, 당신의 발걸음에 지혜가 함께하길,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자식에게 닿을 것입니다.